오유진은 팬뿐만 아니라 연예계 동료, 스태프들에게도 인정받는 뛰어난 재능과 진솔한 인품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그녀의 프로페셔널한 면모와 무대 위의 행동은 항상 모두의 찬사를 받으며 연예계에 신뢰받는 스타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다. 오유진의 발전과 헌신을 가장 뚜렷하게 목격한 사람 중 한 명은 MC 신동엽이다. 신동엽은 MBN 현역, 퀸일 등 유명 프로그램 진행자로 활약하며 가왕에서 오유진과 호흡을 맞춘 적이 있다. 이번 협업에서 신동엽은 MC 역할은 물론 오유진의 소중한 스승이자 친구가 됐다. 그러나 오유진의 건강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을 때 사건이 발생했다. 오유진은 몸 상태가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프로페셔널한 태도로 무대에 계속 출연하기로 결정했다. 이에 신동엽은 이를 위해 건강을 희생한 것에 대해 매우 걱정했고 불만을 표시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번 사건은 신동엽뿐만 아니라 제작진 전체의 걱정을 불러일으켰다. 무대 품질이 영향을 받고 원치 않는 상황이 발생할 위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직면한 신동엽과 제작진은 오유진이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촬영을 연기하기로 결정했다. 이번 결정은 오유진의 건강에 대한 깊은 우려와 함께 팀의 책임감이 반영된 결정이다. 신동엽은 오유진에게 자신의 건강을 무시하지 말라고 엄중하게 경고했다. 그는 오유진이 앞으로도 계속 과로하면 더 이상 팀의 지원을 받지 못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번 경고문은 오유진 씨의 건강을 보호하고 스트레스가 많은 업무 환경에서 자기관리의 중요성을 상기시키기 위해 발표되었습니다. 오유진 씨는 사건 이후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깨닫고 자신의 건강관리에 힘쓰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녀는 팬과 동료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보냈고 더욱 건강한 정신으로 더 열심히 활동할 것을 약속했다. 팬들과 동료들은 오유진의 사과와 다짐을 이해하고 받아들였다. 앞으로도 오유진은 주변 분들의 응원과 본인의 노력으로 더욱 발전해나가며 대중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게 될 것입니다.